자, 저희는 지금 마카오 가는 페리를 타러 왔습니다. 9시 15분 페리고요. 타이파로 갑니다. 벌써 저렇게 줄이 타는 사람들이 있네요. 사람 되게 많다. 여기 21이야.
어떡해.
<laughs> 여기가 마카오야. 올인. 올인.
추워.
저희는 지금 마카오에 도착했습니다. 딱 1시간 걸렸고 멀미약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다들 꼭 멀미약 사서 꼭 멀미약 드시고 오세요.
멀미약 필수.
호텔 버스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왠지 사람들이 다 저기로 가는 거 보면은 저기 있는 것 같아. 길이지 않아요?
벌써.
<laughs>
벌써.
이 방향으로 가면 호텔 앤 카지노 셔틀버스가 있습니다. 호텔 무료 버스 7분에서 10분마다 온다 써있네요, 이거. 베네시안. 우리 어디 앉을까?
在東方穿梭巴士往西嘅目的。
문을 여시오. 와우. 이게 바로 마카오인가? 오, 천장 봐봐.
멋있다.
멋있네요.
그 유명한 친구야.
유명한 천장이야?
응.
무슨 천장인데?
사람들 많이 찍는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다.
천장.
아, 여기서 사진 찍는데요, 원래.
와우. 여기는 지금 마카오 베네시안 호텔, 뭔가 푸드코트 같은 느낌입니다. 맛있는 게 되게 많네요. 와우. 이 인공하늘입니다. 한식이다, 한식.
한식 발견.
한식. 김밥도 있어. 김밥, 프라이드 치킨, 불고기, 라면도 있네요. 대장금이라고 써있다, 여기. 대장금. 와, 줄이 지금 거의 한 100명 가까이는 서 있는 것 같습니다.
한 개에 13.
쭉, 쭉 가서 이렇게. 와, 사람이 무지하게 많네요.
기다리는데 30분, 먹는데 1분. 순식간에 다 먹었다. 끝. 아, 좋다. 산책하는 느낌 나고 좋네, 여기. 반대로 가는 거야? 뭔가 홍대 이런 데 느낌이네. 우와. 와, 이게 일요일이라서 그런 건가? 이게 무슨 일이죠? 와, 마카오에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네. 네, 홍콩보다 훨씬 많아.
너무 좁아서 그런가?
사람 많은 거 봐. 마카오가 원래 이런 건가? 아니면은 일요일이라서 이런 건가? 이상한 냄새 난다, 그지? 근데 여기 신기한 게 뭐 약국이 이렇게 많냐? 육포가 있네요. 와, 드디어 통과했다. 자, 저희 쭈빠빠오 먹으러 왔는데 이게 줄인 것 같습니다. 1965년도에 만든 것 같고요. 와, 씨. 지금 세나도 광장에 왔습니다. 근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네. 오늘 무슨 날인가? 오늘 무슨 명절이야? 와, 이거 노란 거 배경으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됐어. 찍을 수가 없는데 이거? 와, 사람 진짜 많아. 아니, 홍콩도 사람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오니까 진짜 비교가 안 되네.
완전 뺑뺑?
진짜 사람이 너무 많네 여기. 우리 여태까지 그 브이로그 봤던 사람들 중에 이렇게 많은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 우리가 제일 많아.
사람이 무지하게 많네요. 이 안에도 들어갈 수 있구나.
你看这个也是他，这个也是他。
마카오카지노 제일 비싼 호텔. 자, 여기 몬테 요새 올라온 소감은 어떤가요?
너무 힘들고요. 볼 거 없어요.
그러네. 힘들고 <laughs> 볼 게 없다 진짜 여기. view가 좋은 것도 아니고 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주말에는 마카오 오지 마세요. 사람 너무 많아요. 사람 많고 뭐 볼 거 없고. 저희는 이제 페리를 타고 홍콩섬으로 돌아갑니다. VLT 마시고. 멀미약을 못 샀는데 멀미 안 하겠죠? 힘든 마카오 여행이었습니다.
근데 뭔가 저녁 때 그런 분수쇼나 막 야경 예쁜 거 보면 좋았었는데.
그거는 그렇긴 하지. 그러니까 나중에 만약에 마카오를 오게 되면 그때 진짜 마카오만 해서 호캉스만.
마카오.
그래서 밤에 야경 보고 그 안에 먹을 거 많이 파니까 거기서 먹고 그렇게 하는 게 마카오는 좋은 것 같아. 아까 돌아다녀 보니까 마카오는 진짜 그 호텔 쪽만 좋아. 호텔 쪽만. 그냥 구석구석 다닐 필요 없는 것 같아. 굿바이 마카오. 여기는 지금 샹환역입니다. 홍콩의 지하철을 탄다. 트레인. 맞는 것 같아. 지금 샹환이고 차이완 방향. 립톤 여기 있다. 근데 이건지 모르겠다. 립톤이 있어. 옐로우 라벨 티라고.
네이비가 제일 유명한.
네이비?
너무 작지 않아?
그러게 내가 찾는 것도 저거 아닌데.
이거 아니야?
감자면이다. 뚝배기라면.
오빠가 본 컵라면 뭐 어때?
내가 본 컵라면은 볶음면인데. 여기 있다. 이거 아닌데? 색깔.
나 일본 라면 먹고 싶어.
그거 먹어. 여기 싼데?
이거 먹어.
나 이거. 나 하나 더 사갈래.
그러면은 뭐 그냥 문 닫으면 막 가는 걸로? 그래? 이게 뭐야? 자, 드디어 파이브 가이즈를 저희가 찾았는데 지금 주문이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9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이 건물이 10시에 닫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발 주문이 되기를. Hello.
오빠 큰 거 먹어.
우와, 파이브 가이즈를 저희가 홍콩에서 처음 먹게 되었습니다. 저희 야식 한번 보여드릴까요? 마지막 날 밤답게. 미국의 파이브 가이즈,
냄새가 심상치 않은
일본의 라면, 그리고 그 유명한 우동 라면이죠. 이거는 여기 홍콩의 라면이라고 합니다. 뭐 비빔면 같은 건데 아직 물을 안 넣어가지고 좀 티는 안 나네요. 그럼 마지막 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파이브 가이즈 먹고 소감을 여기다가 오즈모 얘기해주세요.
생각보다 안 자극적이다?
그러게.
슴슴해.
생각보다 되게 무난한 버거 맛인데?
응. 나 엄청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뭔가 건강한 햄버거 맛? 근데 맛은 있다 확실히. 우버로 예약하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아침 5시 19분. 자, 에어포트 익스프레스로 갈 거고요. 찍습니다. 자, 미션 클리어. 진짜 조그매. 둘 중 하나야, 보민아. 여기 아니면 여기야.
아니, 안 먹어.
여기 나 배고픈데? 자, 홍콩에서 먹는 마지막 식사는 일본식 아지센 라멘이란 거고요. 베지터블 라멘이랑 스크램블 에그 토스트까지. 그리고 ice lemon water 추가해서 71달러. 후에 나오는 거는 오즈모 포켓이 압도적이다. 훨씬 예뻐요. 안 드신다는 분 어디 가셨죠? <laughs> 3박 4일의 홍콩 여행이 끝이 나고 집에 가고 있어요. 홍콩 여행 기간 동안 먹지는 않고 인천공항 돌아오자마자 삼각김밥 먹는.